북한어 그 공부할 때 힘들지 않으셨나 이런 질문하셨습니다.
어, 우선 북한말은 다른 외국어보다 더 어렵더라고요. 네. 예, 다른 사투리나 이런 것들보다도 예, 처음에 굉장히 생소했었는데 가만 보니까 이, 그 제가 썼던 건 이제 평양 쪽 사투리 중에 하나인데 우리 옛날 그 육십 년대, 칠십 년대 영화들에서 보면 느껴지는 그런 말투가 어, 크게 다르지 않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어, 조금 생각을 좀 달리해서 접근해 가니까 조금 쉬웠던 것 같고, 걸음걸이는 그때 이제 세 정상이 걸어가는데 아, 어떻게 걸어야 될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. 근데 제 그 이제 부대원들이 이제 쫙 도열을 해 있고, 하지만 또 그 중에서는 가장 나이가 어린 지도자이고, 하지만 내 나라에서 도열을 해서 이제 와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최대한 당당할 수 있을까. 그래서 이 약간 선비들처럼 약간 팔자걸음 혹은 네, 이렇게 좀 해서 걸어봤어요. 좀 포부도 <laughs> 당당하게 한번 걸어보겠다 해서 했는데 귀엽게 보셨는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영화 보시면서 한번 봐주시면 좋겠네요. 네.
예. 다음으로.